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창세기 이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 에서의 인생을 특징짓는 키워드가 있다면 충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무슨 일이든 즉흥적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에서는 음식도 빨리 해치우고 장자권도 즉흥적으로 팔아치우고 결혼도 빨리 해치웁니다. 한 여인을 사랑해서 하는 결혼이 아니라 부모님 기쁘게 하기 위해 즉흥적이고 즉각적으로 결혼을 합니다. 그는 언제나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야곱은 다릅니다. 그는 장막에 머물며 조용히 생각하던 사람인지라 결혼도 천천히 합니다. 무려 칠 년을 기다리고 연애하며 합니다. 야곱의 키워드는 꾸준함과 기다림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에서 스타일보다 야곱 스타일이 훨씬 좋습니다. 에서처럼 즉흥적으로 확 타올랐다가 식어버리는 것 말고 야곱처럼 칠 년을 수일같이 여길 줄 아는 섬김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 에서의 문제가 있습니다. 분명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추진한 결혼입니다. 즉 목적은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택한 사람이 이스마엘의 딸입니다. 이삭이 정말 기뻐했겠습니까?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마음이 중요하지만 내가 하는 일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나의 섬김의 모습이 에서인지 야곱인지 조용히 돌아보기 원합니다. 또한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신앙생활이기를 원합니다.